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조 원장입니다. 저는 지금 유타대학교에 와서요. 우리 유타대학교 재학생 학생과 인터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타대학교 아시아캠퍼스 22학년도 봄학기 심리학과에 재학 중인 이세혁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지금 홍보대사 활동을 하고 있고 입학처에서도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좀 깊은 인연이 있죠? 네.
네. <laughs>
사실 우리 세혁 학생은 저희 우리 더하임유학을 통해서 이 유타대학교에 온 학생인데, 저는 정말 이 인터뷰 이 전까지 저희가 따로 섭외한 게 아니고 우리 홍보대사로서 우리 유타대학교에서 지원을 해주셨는데 저희 학생이었어요. 네, 저희 따로 미리 제가 부탁하거나 이런 게 아닌데 뭐 저희 학생이 지금 유타대학교에서 홍보대사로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해주고 있고 장학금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저번 학기에는 거의 학비를 안 내고 다녔다고 좀 구체적이게 좀 알려주세요.
음. 저는 일단 학교의 조기 지원 입학을 통해서 많은 장학금 기회가 있었는데요. 일단은 New Horizon 장학금이랑 Opportunity 장학금, 그리고 재학 중에 받을 수 있는 Inspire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학비를 많이 절약할 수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홍보대사와 입학처와 같이 인턴십 활동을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장학금 혜택이 학교에 있어요.
제가 우리 세혁 학생은 사실 아직도 생기부 내용이나 그 다음에 에세이 썼던 내용들이 이제 기억이 새록새록한데 저 떠오르는 게 우리 학생은 제가 기억하기로 이 심리학과에 지금 전공하고 있지만 심리학을 위해서 생기부가 다 갖춰져 있던 학생은 아니온 걸로 기억해요. 맞죠?
네.
생명공학이나 과학 쪽 되게 많이 들어있던 걸로 기억하고, 근데 하지만 본인이 이 심리학에 대한 확실한 그 가치관이 형성되어 있었고, 그리고 그 심리학에 관련된 활동들을 따로 능동적으로 해왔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에세이에 좀 많이 녹였고, 처음에 저희가 호라이즌 장학금을 통해 가지고, 즉 우리 합격하고 나서 이제 에세이를 쓰는 부분이 있는데 그쪽에다가 이제 활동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에세이를 작성을 하는데 그 에세이를 굉장히 성실하게 써줬어요. 그래서 메인 에세이도 그렇고 우리 장학금 에세이도 그렇고 굉장히 성실하게 써줘서 제가 사실 막 크게 많이 고치거나 이런 부분도 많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아주 잘 해온 학생이었고, 처음에 제가 연간 3,000불씩 받는 것까지를 이렇게 봤고 그 뒤로 계속 장학금이 나온 거죠.
네.
네, 대단하십니다. 네, 역시 네, 잘했어요. <laughs> 네. 자, 이제 좀 본격적인 질문을 좀 해볼게요.
네.
네, 우리 여러 한국 대학도 있지만 왜 유타대학교를 선호했는지 궁금해요.
일단 고등학생 때 심리학에 대해서 더욱 알아보던 와중에 논문을 하나 보았는데 한국에서의 심리학은 역사가 조금 깊지가 않아서 많은 심리 상담가 분들이 상담을 하고 난 후에 심리적 소진을 겪는다고 보았어요. 그래서 깊은 역사를 배우고 난 후에 한국에서 심리학 역사를 조금 더 계승시키기 위해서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를 결정했고, 또한 저는 평생을 한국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영어가 조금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지리적으로 유리한 환경에 있어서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초중고를 한국에서 나왔기 때문에 사실 1학년 때는 힘들기도 했을 거예요.
네.
그쵸?
네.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얼만큼 힘들었는지 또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좀 얘기해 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일단 한국 수업 방식과 조금 많이 달랐던 게 되게 교수님들하고 되게 소통적인 수업 방식이어서 한국에 있던 그런 수업 문화와는 사뭇 달랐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질문을 영어로 할 때는 되게 긴장도 되고 뭐 영어를 잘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떨리기도 했지만 뭐 교수님들이 열려있는 오피스 아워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런 특정 시간대에 가서 뭐 질문 드리거나 뭐 궁금한 게 있다면 교수님 오피스에 가서 질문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영어에 대해 익숙함을 더 늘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본인은 이제 고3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유타대학교에 재지원하겠다고 생각할 겁니까?
네. 네, 당연하죠. 초기에는 뭐 비싼 학비로 조금 망설여지기도 했지만 조기 입학을 통해 많은 장학금 혜택과 인턴 기회를 가지고 있어서 재정 걱정 없이 학교를 다닐 수 있었어요. 저와 부모님 또한 이런 선택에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지금 심리학과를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심리학과 공부하면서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어요?
네. 음, 심리학과 배우면서 되게 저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조금 힘들었던 부분에 대해서도 더욱더 저를 알아갈 수 있었고, 또한 많은 질병들을 알아가면서 어떻게 치료하는지, 어떤 방식의 절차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제 기억나는 게 우리 세혁 학생이 SSL 때 이제 청소년 심리, 교육 심리, 그 다음에 치료 심리 이런 부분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나중에 대학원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당연하죠.
우리 졸업하고 이후에 혹시 뭐 플랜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음, 졸업 후 저는 그 OPT 이런 인턴 기회가 나오기 때문에 본급 병원에 유타대학교 병원에 인턴십으로 활동하고 싶습니다. 제 꿈이 세계적으로 상담하는 게 꿈이기 때문에 인턴 활동을 하면서 세계적인 그런 업무도 보고 그런 문화를 접해보면서 익숙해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이제 앞으로 오는 신입생 학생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 오면서 되게 많은 활동하면서 정말 재밌었고, 영어가 조금 걱정인 친구들이 많을 수 있는데, 나처럼 진짜 평생을 한국에서 지내와도 정말 학점 관리 잘 하면서 잘 적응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 아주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건강하게, 뭐 공부도 중요하지만 일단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 건강하게 나중에 미국까지도 잘 가고 연락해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 있으면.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